마리오 알피지가 이십칠 년 만에 닌텐도 스위치로 출시한대. 이십칠 년이면 내가 태어나기도 전이야. 쓰리디로 다시 만들어진 슈퍼마리오 알피지 세계를 다시 모험할 수 있게 됐지 뭐야. 납치된 피치공주를 구하기 위해 쿠파성으로 향한 마리오가 쿠파를 쓰러뜨리고 한시름 놓았는데 갑자기 거대한 검이 하늘에서 떨어져 버렸어. 검은 쿠파성에 꽂혔고 그 충격으로 날아가 버린 마리오는 다시 피치공주를 찾기 위해 떠나기로 해. 마리오는 모험 도중에 쿠파 성에 꽂힌 검으로 인해 사람들의 소원을 이루어주는 스타로드가 파괴되어 조각인 스타피스가 세계로 흩어져 버린 것을 알게 되지. 멜로, 지노, 쿠파, 피치공주 등 여행 도중에 만난 믿음직한 동료들과 함께 스타피스를 모아 소원이 이루어지는 평화로운 세계를 되찾기 위한 모험이 시작돼. 필드의 적 몬스터는 물론 그 밖에도 다양한 장치가 마리오의 앞을 가로막기도 해. 수로와 화산, 구름 등 다양한 필드를 마리오의 특기인 점프 액션을 구사하며 탐색해 나가지. 이번 작품의 배틀은 선택지 중에서 행동을 골라 진행하는 command battle 방식으로 진행해. 단순히 행동을 선택하는 것뿐만 아니라 공격과 방어 시 타이밍에 맞게 버튼을 누르면 더 많은 데미지를 주거나 상대로부터 받는 데미지를 빵으로 만들 수도 있어. 재밌겠지? 어느 타이밍에 눌러야 좋을지 모르겠다고? 안심해. 이번에는 정확한 타이밍에 느낌표가 표시돼서 타이밍에 익숙해질 때까지는 꾹꾹 잘 누르면 돼. 계속 잘 맞추면 느낌표는 자동으로 사라질 거야. 여기까지 마리오 알피지 게임 이야기였고 지금 예약하는 마리오 알피지 예약 특전을 정리해볼게. 리유저블컵, 마우스장 패드, 스포츠 타월, 마지막으로 배지 세트까지 이렇게 네 가지야. 먼저 가장 실용적인 리유저블컵이야. 동서게임도 리유저블컵이네. 선착순 증정이고 한정 수량이라 종료될 수 있대. 다음은 스포츠 타월이야. 사이즈가 이백, 육백이니까 적당한 사이즈인 것 같아. 그 다음은 마우스패드인데 팔십, 삼십 사이즈야. 마지막으로 슈퍼마리오 배지 세트야. 사이즈는 삼십팔 밀리미터라고 하네. 지금까지 네 가지 예약 특전을 봤는데 모든 사은품은 실제와 다를 수 있고 한정 수량을 강조하고 있으니 참고해야 해. 슈퍼마리오 알피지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칠일 금요일에 발매하고 닌텐도 e샵에서는 바로 다운로드 버전으로도 구매할 수 있어. 슈퍼마리오 알피지처럼 마리오가 주인공인 타이틀 이외에도 피치공주가 주인공인 신작 타이틀과 겁 많고 소심한 루이지가 주인공인 루이지 맨션 다크문 게임도 즐길 수 있대. 앞으로 게임에 더 많은 즐길 거리를 추후 소개할게. 그럼 안녕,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